보자. 그림과 같이 길이가 이인 선분 에이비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의 호 에이비 위에 점 P를, P가 있다. 에이비의 중점을 O라고 하고, 지금 설명은 그림이 다 표시가 되어 있어서 그냥 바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. 일단 우리가 지금 구해야 될 거는 여기 두 개의 넓이가 필요하잖아. F세타하고 G세타. F세타 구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. 우리 이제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일단 요건 이등변이니까 이가 세타가 되겠고, 여기가 뭐가 돼 그럼? 이세타가 되겠지. 따라서 F세타라는 것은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잖아. 에이비 여기 길이가 모두 일씩이잖아. 반지름 일, 일 사인 얼마야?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지. 이 사이에 각이 들어가야 되니까. 근데 어차피 얘는 뭐랑 같아? 사인 이 세타랑 같아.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 사인 이 세타라고 우리가 F세타를 구할 수가 있고, 문제는 이제 G세타야. G세타를 이제 구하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어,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. 일단 요 각이 이 세타야. 여기는 접선이니까 직각이 되겠고, 그러면 여기 이 각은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지. 여기에 이 세타니까 이게 구, 이게 이분의 파이고 하니까. 근데 얘를 이등분 하니까 요 하나의 각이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뭐가 돼? 세타 이렇게 되는지 알겠니? 각을 이등분 한다 했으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이 세타였잖아. 그걸 둘로 쪼갠 거야. 그래서 요 삼각형만 내가 여기서 한번 떼어와 볼게. 요렇게 생긴 삼각형이라고 생각을 하면 얘가 Q가 되겠고 얘는 P가 되고 얘가 R이야. 요 삼각형의 넓이를 지금 G세타로 한 건데 여기 각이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고. 요 각은 그럼 얼마가 되니? 세타가 되겠지. 얘랑 얘랑 맞꼭지각이잖아. 세타. 물론 이 각도 구할 수는 있어요. 음. 근데 여기서 음, 여기가 얼마니? 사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지. 왜? 삼각형이 네 가지 크기 합은 파이잖아. 그러니까 얘랑 얘랑 더해서 파이가 되고, 아니구나. 여기 이렇게 된가? 어, 이렇게 되네. 그지? 사분의 삼 파이지? 그러면 지금 우리가 구할 수 있는 부분 여기부터 한번 가볼까? 요 길이 구할 수 있니? 있지? 어, 알다시피 우리 중학교 때도 표현했을 텐데 여기 길이가 일이야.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얼마니?
코사인 이 세타분의 일이지. 알겠니? 어. 근데 여기 길이가 또 일이잖아. 그래서 여기 길이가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피큐의 길이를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일에서 여기 여기 반지름 일을 빼면 피큐의 길이가 돼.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알 수 있는 길이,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되는 길이가 어디냐면 여기 이, 이 각에 대응하는 각은 요 변 이렇게 두 개가 짝지어져 있잖아. 이건 지금 사인 법칙 이용할 건데 지금 구하고자 하는 건 또 어디야? 우리 여기 한번 구해볼까? 여기 알겠니? 이분의 일 두 변과 그 끼인 각에 대한 사인 값으로 또 넓이를 이용해서 구해보려고 해. 그럼 피알의 길이만 구하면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을 것 같아. 그럼 피알의 길이를 한번 구할 건데 피알은 우리 사인 법칙 한번 이용해 볼게. 얼마? 여기다 바로 쓰자. 사인 뭐야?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분의 피알 이렇게 되겠지? 는 사인 사분의 삼 파이분의 코사인 코사인 이 세타, 잠깐만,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사인 사분의 파이는 뭐니? 루트 이분의 일이야. 그지? 음. 그러면 피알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번분수에서 번분수 하면 어떻게 되니? 코사인 이 세타분의 루트 이 괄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 얘를 곱해주면 되겠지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까지 해놓, 해놓을게. 그냥 요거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를 분모분자에 곱할 거야. 그럼 얘는 뭐가 되니? 사인 제곱 이 세타 이렇게 되겠지. 여기 곱하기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 이렇게 써줄게. 그러면 이제 우리 이제 G세타 넓이를 한번 구해 볼 건데 G세타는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 이 길이, 그지? 이 길이에다가 이 길이에 이 길이 곱하고 사인 값 곱해주면 돼. 그러면 이분의 일 코사인 이 세타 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이 세타 곱하기 피알은 여기 이거 있으니까 얘가 제곱이 되겠지.
그지? 그 다음에 여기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가 있겠고, 그 다음에 루트 이, 루트 이 적어주고 이거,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이 세타가 있고 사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렇게 있겠네. 됐지? 그 다음에 이것마저 해주자. 그럼 얘도 바꿀 수 있지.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를 곱하면 얘가 뭐가 돼? 사인 제곱 이 세타 되고 얘가 뭐가 돼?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. 그러면 이제 저기에다 대입할 거야. 아, 여기 사인 세타 안 곱했구나. 이렇게 해야 되겠지. 이분의 일 에이비 사인 세타니까. 그럼 마지막으로 저기 이제 대입할 거야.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갔을 때 세타의 네 제곱 곱하기 F세타는 우리가 여기 구해놨지. 이분의 일 사인, 그러니까 이분의 일은 번분수하면 여기 분자로 올릴 수가 있지. 그 다음 여기가 사인 이 세타야. 그 다음 G세타, G세타가 예, 이분의 루트 이, 그 다음에 사인 제곱 이 세타, 물론 이거 두 번 그냥 두 번 써줄게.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사인 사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있고 곱하기 사인 세타 있고, 그 다음에 분모의 코사인 이 세타의 제곱에다가 일 플러스 코사인 이 세타의 제곱 이렇게 써주면 돼. 그럼 봐봐, 우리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얼마지? 일이잖아. 일단 약분시켜주는 거 약분시켜주고, 얘 약분시켰고, 그 다음에 얘가 세타가 영으로 가면 얘는 뭐야? 사인 사분의 파이잖아. 얘가 루트 이분의 일이야. 그러니까 얘랑 얘랑 또 약분되겠지. 코사인 값은 모두 다 얼마야? 여기 일이야. 그 다음에 여기 여기는 사인 이 세타의 제곱이잖아. 그러면 얘가 이 안으로 들어가려면 얼마 있어야 돼? 이 세타가 들어가려면 얼마가 있어야 돼? 사 세타의 제곱이 들어가야 되는지 알겠니? 그지? 사 세타의 제곱이 필요해. 음. 그러면 얘가 사라고 하면 여기 사. 요거 계산해 줄게. 일단 여기 세타 제곱씩 나눠주자고. 요거 네 제곱을. 알겠니? 그러면 여기가 실제로 사가 있어야 되니까 사를 곱해줘야 되겠지. 사, 사 이렇게 곱해줘야 되겠지. 두 번이니까. 여기. 알겠니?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하면 얼마야? 얘는 이분의 일이지. 이건 알지? 이 세타분의 세타니까. 그래서 써주면 여기가 분모에 이가 있고 여기는 일이고 일의 제곱이고 얘는 얼마야? 이의 제곱이니까 사가 되겠지. 그 다음 여기는 사하고 사 있고 또 뭐가 있어?
이렇게 있겠지. 어, 그러면 얘는 분자가 십육이고 얘가 얼마야? 팔이야. 그럼 답이 얼마가 돼? 이가 돼.